Yeah. 아따. <laughs>
아,
참.
네, 앉아도 됩니다.
앉아주십시오.
아, 여러분.
됐어요. 고마워요.
네.
네. 고맙습니다.
괜찮아.
그럼요. 괜찮지. 네. 그럼 괜찮지. 어, 그럼요. 그럼 사랑하지. 그럼 당연히 사랑하죠. <laughs> 아, 참, 그 바로 얘기할게요. 예.
네.
오늘 참 오늘 어 <laughs> 이제 나가서 예.
모시지요.
아, 참 오늘 참 좋은 날이었어요. 어땠어요? 즐거웠나요? 아, 지금 뭐 행복한가요? 네. 아니면 그래 보여요. <laughs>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 이게 참, 이 행복에 행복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마이데이도 괜찮아요? 다행이다. 에, 뭐라 해야 될까요? 오늘 되게 아, 행복이 눈에 보이는 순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예. 지금 이렇게 행복한 만큼 이 공간을 이제 벗어나고서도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막 실컷 울어보라. 그래, 울어라, 울어라.
내 우, 울란다!
울어봐라.
마 울어라! 어렸을 땐 알았을래나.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심지어 지금 온라인으로 다 송출되고 있는데 이렇게 다 눈물 콧물 질질 흘리면서 그냥 아, 고마워요. 에 운대요. 아이고 그냥. 아, 참. 어떻게 여기 오기 전에도 행복한가요? 네. 우리 이렇게 얼굴 맞대고 어, 같이 노래 부르고 이, 지금 좋아요. 지금 너무 좋단 말이죠. 근데 평소에도 그래요? 확실히 대답이 작아. 어. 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위에 참 행복할 만한 일 많은데, 그죠? 이렇게 웃을 일도 참 많고 너무나도 좋은 삶인데 우리 많이 웃으면서 살아요. 열심히 할게요. 아, 적당히 잘할게요. 예, 예, 그 맨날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 하는데 이제 그 적당히 한다도 또 지금 말한 지 지금 몇 년 됐죠? 꽤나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이제 우리 적당히 잘 삽시다. 행, 행복하게 많이 웃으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훌쩍.
귀여워. 그랬어요.
에? 하여튼, 어, 이게 아까 괜찮아 이게 막 소리 지를 때 도운이 그러니까 이제 눈물에게 글썽이는 걸 보는데 그때부터 야, 시작이었던 것 같아. 아, 윤도운 너 때문이야.
어, 이건 도훈이 잘못이야. 너 때문이야.
<laughs> 잡았다 이놈.
너 때문이야.
나 때문이야. 사과 너 때문이야.
강프라는 너 때문이야.
근데 아 아까 이제 또 괜찮아졌다가 이게 뭐냐 베스트 파트 때 아, 잘 놀대요. 아주 잘 놀아대. 어, 소리도 잘 지르고 노래도 잘 부르고 웃기도 너무 웃게, 너무 이쁘게 웃고. 야, 진짜 아까 말했듯이 와, 진짜 행복이 이렇게 생겼겠구나 하는 순간이었어요. 예, 그래서 진짜 평상시에도 우리 이런 감정 가지고 살 수 있으면 너무나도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근데 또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순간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또 더 특별한 거겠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거를 바라보면서 또 살아갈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바라보는 그런 거라고 친다면 꿈 혹은 희망의 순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겠죠? 근데 그렇다고 너무 이것만 바라보면 그렇지 않은 다른 날들이 너무 또 울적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평상시에도 이것저것 많이 잘 찾으면서 행복하게 잘 삽시다. 그러니까 우리 평소에 뭐 많이 찍고 뭐 많이 내놓잖아요. 그죠? 아, 솔직히 막 뭘, 뭘 해도 늘 부족하겠지만 아, 충분해요? 아, 요 정도만 해도 돼요? 봐봐, 뭘 해도 부족하지. 꽤나 잘하고 있는데, 그죠? 더 올 거긴 해요. 네. 뭔가 더 많긴 해. 십 주년 이제 시작이에요. 우리 아름답게 잘 보내봅시다. 일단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영케.
Okay, boom, boom, boom. It's good, man.
It's good. 대음.
토끼세요? <laughs> 네.
웃기세요?
<laughs> 이렇게 저희의 이 주차 어, 팬미팅까지 끝이 났습니다. 어, 그동안 또, 어, 또 비욘드 라이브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어, 저번 주에 와주신 분들도 어, 지금 이 시간을 빌려서 저희와 함께 어, 이 십 주년 팬미팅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어, 우리 여기에 지금 계, 여기에 지금 계신 우리 마이데이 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와 함께 이렇게 걸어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음, 그리고 오늘 <laughs> 저의 짓궂은 장난도 너무 잘 해주셔서 맞춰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보겠어요. <laughs> 네, 그래서 해봤고요. 어, 너무 어, 저희와 함께 어, 이제 앞으로 또 걸어갈 날들이 또 엄청날 텐데 엄청 많이 있을 텐데 어, 그러려면 다들 건강해야 되고 아프지 말고요. 알겠죠? 네. 어, 참 특히 어, 이번에 그 하면서 어, 막 저희가 이제 데뷔, 데뷔 때부터 냈던 곡들 그리고 지금까지 나왔던 곡들을 뭐 다는 할 수 없지만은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setlist에 넣으면서 생각을 이렇게 생각이 들고 또 막상 또 공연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옛날 생각들도 많이 나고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저희와, 저희가 여태까지 여기까지 걸어온 길들이 한 번씩 이렇게 쓱 지나가는 시간이 또 된 것 같은데 어, 그 시간 동안에 외웠는데 뭔데? <laughs> 아 좋아 좋아.
아, 미안하다.
아 좋아요.
내 이게 지금 눈물이 안 멈춰가지고 잠깐 그 필살기 좀 쓰고 있어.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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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아, 나 방해하려던 건 아니었어. 미안해, 원필아.
아니야 나 좋아. 아 난 좋아 난 좋아.
아.
어쨌든 아 저희가 마냥 순탄치만 않은 길이었는데 아, 여러분들 우리 마이데이 분들 덕분에 그 순탄치만은 않았던 길이 어, 그나마 좀 어, 되게 가시밭길이었었는데 그게 그냥 밟고 지나가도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마이데 분들이 진심으로 없었으면은 그 길을 걷, 걸어가기 눈앞에 이렇게 보이는데 밟으면은 피나고 막 이렇게 아플 게 뻔히 보이는데 못 갔을 텐데 마이데 분들이 있어가지고 정말로 진심으로 이렇게 걸으면서 이렇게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이렇게 저희가 작년에 이렇게 아 이 년 전에 이렇게 돌아왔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도 열심히 이렇게 활동했고 올해는 또 십 주년을 맞이하고 또 내년에는 뭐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십 주년 준비하는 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제 또 몰라요. 뭐 저희가 뭐 앨범을 막 갖고 나올지 뭔지 뭐 몰라요. 네, 모르는데 어쨌든 열심히 어, 하고 있, 했어요. 예, 어쨌든 어, 또 이제 뭔가 나오겠죠. 그러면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의 이 십 주년을 이렇게 진짜 다들 그냥 기쁘게 행복하게 저희와 함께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 주년의 시작을 이렇게 팬미팅으로 딱 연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온통 여기 온통이 다 저희를 이렇게 좀 예뻐해 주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 그게 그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었고 행복했어요. 정말로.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그랬으면 좋겠고 그랬죠? 네. 감사합니다. 그냥 어, 이렇게 육 회 동안 함께 해주시고 아, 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어, 스태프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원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멋있는 소감이었어요, 원필 씨. 아, 아까 그 괜찮아 그거 한데 눈물이 왜 나왔냐면 제가 뭔가 힘든 일이 있어서 아, 괜찮다니 이렇게 운 게 아니고, 그러니까 원필이 형 그 해피 부를 때 운 거 있잖아요. 뭔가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 아니었을까 좀 싶긴 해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 같이 우리 마지막에 그 괜찮아 슬러시 딱 하잖아요. 괜찮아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괜찮았으면 좋겠더라고. 진짜 뭔가 힘들 때 진짜 이걸 하면서 진짜 여러분들이 괜찮았으면 좋겠어서 약간 뭐 그런 마음에 눈물이 나오는데 너무 신기하네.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네, 뭐 어쨌든 이 주 동안 최대한 예, 여러분들이 저희를 보면서 뭔가 조금 조금의 행복이라도 가지, 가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예. 뭐 제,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희, 저희 그룹의 존재 이유는 항상 여러분한테 좀 더 나은 뭔가가 주어지기 위해, 아이씨 뭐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약간 하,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예, 항상 여러분이에요. 예, 저의 존재의 이유는, 예, 그러니까 항상 우리로 인해서 여러분한테 어떠한 조그만 힘이라도 갔으면 좋겠고, 예, 어, 항상 우리 나무처럼 이래 있을 그 나무는 뽑히지 않는 이상 제자리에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언제든지 우리가 여러분의 그늘이 되어줄게요. 알겠죠? 예, 너무나도 덕분에 저희도 행복했고 여러분들도 행복한 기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예, 무더위 조심하시고 아이스크림 많이 드시고 너무 많이 먹지 말고 배탈 나니까, 예, 가족들이랑 행복한 시간 보내면서, 예, 항상 좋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항상 괜찮으니까 뭘, 뭐 실수든 뭐든 다 상관없어요. 에이, 괜찮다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우리 마이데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어, 아니 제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요. 아니 뭔가 아 그 약간 그런 거 있잖아. 뭔가 마지막 날에 좀 멋있는 멘트를 한번 해보고 싶은 느낌. 뭔지 알아요? 약간 아니 그래서 그냥 어제 근데 사실 이거는 뭐 멘트가 먼저 생각이 났고 그리고 어 이거 약간 잘하면 멋있겠는데? 약간 싶은 그런 멘트긴 했어. 어 그래갖고 어제 샤워를 하는데 갑자기 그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갖고 아니 우리가 지금 피어기도 하고 선착장이잖아. 그리고 우리가 뭐 너네한테 늘 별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러면 처음에 우리 데이식스는 네 명이서 그냥 막 뗏목 막 뚝딱뚝딱 해가지고 어떻게 뗏목 타고 이렇게 쓱 나간대. 근데 나가는 그 바다가 대체 대체로 순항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했지만 옆에는 진짜 엄청난 일들이 많았고 그런데도 그냥 우리는 묵묵하게 그 길을 걸어갔던 것 같아. 그러다가 또 이제 뭐 표류할 때도 있고 암초를 만나가지고 뭐 약간 난파되는 시기도 있었을 거고 그러다가 이제 또 무인도에 표류를 해서 잠깐 이제 쉬었다 가는 경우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거기에 늘 있었던 거는 우리가 어떤 뭐 약간 뭐 안 좋은 일들, 좋은 일들 뭐 다 이런 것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 늘 함께 해줬던 건 너네들이었어. 진짜 바다에서 별을 보면 별이 엄청 잘 보이거든. 그리고 그 별을 보고 우리가 길을 잃지 않고 이렇게 가기도 하, 하, 가기도 해. 근데 너네가 늘 그 자리에 있어줬고, 그리고 우리는 진짜 앞으로 계속 어떻게든 나아가 보려고, 뭐 보물섬을 찾아서든 뭐든 이렇게 나아가 보려고 막 열심히 해 왔, 왔는데, 그러다가 이 지금 십 주년이라는 우리 pier 텐이라는 이 선착장에 도착한 게 아닐까. 뭐 우리 데이식스의 약간 여정을, 그리고 너네와 함께한 이 여정들을 되짚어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 그래서 약간 이거를 멋있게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뭐 아무튼 그래서 늘 고맙다고. 진짜 늘 그 자리에 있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늘 우리를 향해 이렇게 빛을 보내주고, 그리고 환한 미소를 보내주고, 어, 응원을 해주고, 이런 것들이 진짜 개개인이 아, 나, 내가 막 저렇게까지 힘이 될까 싶겠지만 다 보여요. 진짜로. 하나하나 없었잖아? 그러면 어, 우리는 힘을 잃고 또 뭔가 제풀에 지쳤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우리를 이끌어온 건 너네고, 그리고 그런 너네는 정말 우리한테는 너무 감사한 존재들이야. 요. 아, 내가 뭔가 반말을 계속했던 것 같네. 음, 요. 뭐 아무튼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십 주년 팬미팅 어, 마지막 날이 끝이 나갑니다. 어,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할 수 있었던 거고, 여러분들 덕분에 즐거웠던 시간이었고, 여러분들 덕분에 나중에 회상했을 때도 어, 이 약간 선착장으로 올 때면, 기억의 선착장으로 올 때면 어, 뭔가 또 이 좋았던 기억들을 꺼내면서 웃음 짓지 않을까 싶네요. 어, 오늘 이렇게 공연을 해 나갈 수 있게 꾸려주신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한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진짜 다들 너무 고생하셨고, 아, 진짜 덕분에 그래도 우리 나름 팬미팅 많이 준비한 것 같잖아. 어, 열심히 했거든. 어, 그게 다 이제 분들의 덕분입니다. 한 번만 더 박수 한번 쳐주세요.
브이씨알 짱. 그 브이씨알 솔직히 괜찮았다.
<laughs> 아, 인정. <laughs> 오케이. 그래요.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우리 그것 좀 보자. 우리 그 슬로건 좀 보자.
아까 못한 아까 못한 거 보자.
슬로건.